크크크크, 이건 무조건 내가 1등이지. 모든 관심과 사랑을 나에게 주세요.
넌 그런 말을 어떻게 대놓고 할 수 있냐?
뭐 대놓고 하면 안 될 이유라도 있냐? 크크. 너도 같이 따라해봐. 모든 관심과 사랑을.
아, 부끄러우니까 그만하라고.
크크, 누군가에게 사랑받는 건 참 행복한 일이지.
맞지 맞지. 그래서 가끔은 오버할 때도 있지만 말이야. 크크.
뭐 사랑받길 원하는 마음은 MBTI 상관없이 사람이라면 누구나 다 갖고 있는 거 아닌가?
그건 그렇지만 애정을 갈구하는 건 좀 다른 얘기긴 하지. 난 대놓고 갈구하는 편은 아닌데.
난 대놓고 얘기하는 편인데 나 상위권에 있어야 하는 거 아닌가?
너는 갈구하기보다는 애정을 주는 쪽 아니냐? 크크.
아, 그런가? 하하.
흠. 굳이? 내가 왜?
뭐 가볍게 장난식으로 얘기할 때는 있는 것 같은데 진지하게는 오글거려.
난 어지간해서 표현하지 않을 것 같은데 내가 여기 있는 거면 하위권 애들은 대체.
뭐 걔네들은 로봇 무생물 계통이라는 거지. 크크크크. 와, 깡통 로봇들 모임이다. 크크크.
저 자식도 주둥이를 나불나불.
야, 신경 쓰지 마. 쟤 헛소리 한두 번 하는 것도 아니고.
그건 맞지. 크크. 근데 애정을 갈구하는 것 자체가 뭔가 약해 보이지 않냐?
크크, 간만에 마음이 통하는 얘기를 하는군. 내가 능력 있고 멋있는 사람이 되면 자연스레 따라오는 거 아닌가?
크크, 인정이요.
솔직히 이거 편견임. 내가 이성적인 판단을 많이 해서 그렇지 애정이 필요 없지는 않다고.
뭘 그렇게 열을 내고 그래. 깡통 로봇으로 사는 것도 나쁘지 않잖아. 크크. 그리고 그렇다고 해서 너가
나한테도 애정을 주세요.
이렇게 얘기하진 않을 거잖아. 크크.
Oh shit. 완전 개극혐.